사람은 냄새로 인해 마음이 움직일 수가 있다. 사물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 후각은 인간에게 정말 중요한 감각 중 하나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감각이 신에 근접할 정도로 발달한 남자가 주인공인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의 이름은 향수. 어떤 분들은 이 영화를 보면 영화 속에서 풍기는 냄새가 실제 화면 밖까지 흘러나온다고 할 정도로 냄새를 시각적으로 잘 표현한 영화라고 평합니다. 아무튼 천부적인 후각 능력 때문에 연쇄살인마에서 신의 영역까지 넘보게 된 남자의 이야기, 영화 향수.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때는 십팔 세기 프랑스. 생선시장에서 환영받지 못한 채 태어난 주인공 장바티스트 그루나이. 그는 태어날 때부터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채 성장하게 됩니다. 그의 괴로운 삶 속에서 유일한 즐거움은 후각으로 세상을 판단하는 행위. 또한 그에 맞게 그는 냄새로 사물을 판단하고 조합하는 재능이 말도 안 되게 뛰어났습니다. 그런 장바티스트에게 어느 날 믿을 수 없이 좋은 향기를 뿜어내는 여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장바티스트는 연애 고자답게 상대방 여인의 마음은 안중에도 없고 변태같이 그녀의 냄새만 탐하려고 하죠. 그리고 어이없게 그녀를 살해하기까지 합니다. 그녀가 죽자 그녀의 향기도 점차 사라지게 되었고 장바티스트는 이 사건을 계기로 그녀와 같은 향기를 자신이 창조하고 소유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장바티스트는 자신의 재능을 증명하여 향수 제조업자의 조수로 임명받게 되지만 자신이 원하는 그 향수를 만들어내기엔 이곳의 수준이 한참 낮다는 걸 그는 점차 깨닫게 됩니다. 결국 향수 제조업의 수준이 높은 도시인 그라스로 오게 된 장바티스트. 그는 인간의 향기를 품은 향수를 만들려고 계속 연구를 하게 되고 그의 연구가 완성돼 갈수록 도시 그라스는 연쇄살인마의 소문으로 공포에 휩싸이게 됩니다. 그리고 향수의 마지막 재료를 할 수 있는 여인 로라 리치스. 그녀는 그녀의 아버지인 안토인의 식스센스로 인해 장바티스트의 마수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만 세파트의 조상이라 볼 수 있는 장바티스트는 몇십 킬로미터 떨어진 그녀의 냄새를 추적하여 결국 그녀를 살해하고 자신이 그토록 갈망하던 인간의 향기를 품은 향수를 완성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동안 살인을 했던 증거물들이 우연히 발견되어 결국 경찰들에게 체포되는 장바티스트. 그는 사형이 집행하는 날 자신이 완성한 향수를 몰래 몸에 두르게 됩니다.
그로 인해 그를 사형 집행 장소로 끌고 가려 했던 간수들은 오히려 그를 모셔가게 되죠. 사형 집행 장소에 오게 된 장바티스트. 그렇지만 그를 너무나 귀중한 사람처럼 모시는 간부들을 본 대중들은 굉장히 어리둥절해하지만 그의 향기가 퍼져갈수록 사람들은 그를 천사로 또는 그 이상으로 그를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향수가 묻은 손수건을 따라 휘둘리는 대중들. 하지만 손수건이 그의 손을 떠나게 되자 대중들은 그 손수건을 향해 환희를 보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장바티스트는 현자 타임이 오게 되죠. 사람들은 향수로 인해 그를 좋아하게 된 것이 아닌 오로지 그 향수만 좋아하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된 장바티스트. 그 순간 장바티스트는 자신이 처음으로 살인을 하게 된 여인을 떠올리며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향수에 취해 이성을 잃은 대중들을 뒤로하고 아무 말 없이 자신이 태어난 곳 파리로 다시 되돌아갑니다. 파리에 그가 태어난 빈민가 근처에서 자신이 완성한 향수를 온몸에 털어놓는 장바티스트. 빈민가 사람들은 그에게 무언가 홀린 듯이 다가오게 되고 사람들은 결국 장바티스트가 너무 좋아서 그를 뜯어먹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흘러 장바티스트는 뼛조각 하나 없이 사라지게 되고 영화는 그렇게 마무리를 짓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이 영화를 보며 가장 중요했던 장면들 두 장면을 뽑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장바티스트가 어린 시절 처음으로 향을 조합해서 사물의 본질을 표현했던 장면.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바티스트의 첫 피해자인 향기를 뿜어내는 여자를 장바티스트가 마주했던 장면입니다. 이 두 장면이 왜 중요한가를 말씀드려보자면 이 장면들을 통해 우리는 영화의 메시지를 큰 틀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뽑았던 장바티스트가 사물의 본질을 처음으로 조합했던 장면을 풀어보자면 이 장면이 장바티스트의 후각에 대한 재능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라 볼 수도 있지만 또 어떻게 보자면 본질의 아름다움에 대한 장바티스트의 동경과 열망을 보여주는 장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장바티스트는 부모의 사랑을 받지도 환영받지도 못한 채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살아오면서 누구도 그를 진심으로 좋아하는 경우가 없었죠. 그런 장바티스트에게 본질의 아름다움을 뿜어내는 향기란 가히 상상할 수 없는 보물로 보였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향기는 장바티스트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그것이 어떤 모습이든 어떤 소리를 내던 간에 그 향기 하나로 사람들은 대상을 아름다운 것으로 인식하죠. 그로 인해 장바티스트는 그 향기를 강렬히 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랑과 관심이 굉장히 결핍되어 있던 사람이었으니까요.
이 주장에 대한 근거로 장바티스트가 그라스로 떠나던 도중 자신의 몸에서 체취가 없다는 걸 깨닫는 장면이 있는데 그 장면을 근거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에서 냄새란 것이 존재하지 않자 끝없는 외로움과 모멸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세상이 남들과 다른 자신을 무시한다고 착각한 장바티스트는 본질의 아름다움을 뿜어내는 향수를 만들어서 세상이 자신을 우러러보게 하겠다는 다짐을 하게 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그가 생각하는 본질의 아름다움에 대한 동경과 열망을 동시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본질의 아름다움을 체취로 가졌던 여인을 처음으로 장바티스트가 발견했던 장면. 이 만남은 장바티스트에게 정말 중요했던 순간이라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장바티스트는 이 여인을 마주하며 앞서 언급했던 감정 말고도 또 다른 감정 하나가 일어났기 때문이었습니다. 여기서 또 다른 감정 한 가지는 바로 사랑이란 감정입니다. 장바티스트가 그 여인을 사랑했다고 알 수 있는 장면은 마지막 장면, 사형 집행 장소에서 장바티스트가 그 여인을 회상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담을 말씀드리자면 향수란 본질을 잠시 동안 왜곡하고 남에게 호감을 불러일으키는 소모품입니다. 그리고 장바티스트는 그 향수로 인해 사람들에게 엄청난 호감을 불러일으켰지만 그가 날려보낸 손수건 하나로 인해 그는 자신은 결국 아무것도 아니고 향수 또한 영원히 향기를 보존시킬 수 없는 소모품이란 걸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그런 현자 타임 이후에 그는 갑자기 그 여인을 떠올리게 됩니다. 만약 그가 뒤에서 등장하지 않고 당당하게 그 여인 앞에 등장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돌이킬 수 없는 현실을 뒤늦게 깨달은 장바티스트는 끝없는 후회를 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는 그녀를 정말로 사랑했던 거였죠. 어쩌면 장바티스트가 한 번도 사랑이란 걸 받지 못하였기에 사랑을 주려는 감정이 낯설어서 외면한 거일 수도 있습니다. 자신이 아득바득 사랑받으려고 갈구하는 마음은 결국엔 향수와 같이 허무함만을 남긴다는 걸 깨닫게 된 장바티스트. 그와 반대로 자신이 그 여인을 사랑하는 감정은 영원히 존재할 수 있다는 걸 장바티스트는 영화의 후반부에서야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장바티스트는 고향으로 돌아와 남은 향수를 자신의 몸에 모두 털어놓습니다. 그로 인해 장바티스트는 빈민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게 되어 뼈 조각조차 남기지 못하게 되죠. 우리는 이 장면을 보며 사랑을 갈구하다 결국엔 자신의 본질을 왜곡시킨 사람의 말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극한의 허무함을 느끼면서 말이죠. 또한 이것으로 영화의 메시지를 크게나마 짐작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람에게 사랑과 관심을 받는 건 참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영화는 그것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랑과 관심을 남에게 줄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하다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현대 사람들이 에스엔에스로 사랑과 관심을 받으려는 행동, 그것을 위해 자신의 본질을 왜곡하고 꾸미는 행동들, 그 행동들을 통해 우리는 결국 만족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이 영화를 보며 여러분들도 곰곰이 생각할 수 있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은 지금 사랑받으려고만 하고 있지 않으신가요?